안녕하십니까. 몬스터 캠핑 트레일러의 길스입니다. 저희 스타렉스 멀티밴이 인기가 엄청 많았고요. 스타리아 멀티밴도 인기가 많았습니다. 멀티시트 같은 경우에는 수동인데 제가 또 누구겠습니까? 불편하신 고객님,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스타리아 황후시트를 런칭을 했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러 가시죠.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영상 오른쪽 하단 버튼을 클릭하시고 상세 설명란에서 빨리마켓에 접속하세요.
Some things are not the
자, 저희 컨셉은 항상 일정합니다. 최대한 편안하게 무조건 다 빼자, 넓게 사용을 하자. 스타렉스, 스타리아도 넓게 사용을 할 수 있다라는 이 신념 하나로 저희가 왔고요. 멀티시트가 굉장히 사랑을 많이 받았습니다. 저희 멀티밴이. 하지만 수동이었어요. 근데 욕심 많고 좀 더 럭셔리한 걸 원하시는 고객님들이 계셔서 제가 발품 팔고 여기저기 당기고 하다가 황후시트 이 회사와 런칭을 했습니다. 잘했죠? 자, 얘가 황후시트입니다. 자, 최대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황후시트는요, 그냥 전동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멀티시트하고 똑같이 얘는 레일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합니다. 즉 왔다 갔다 한다는 것은요, 자, 앞으로 밀면 이 뒤쪽에 엄청난 공간이 생깁니다. 이렇게요. 자, 이런 것만 보면 저는 눕고 싶어 가지고 환장을 하겠습니다. 이만한 공간이 나옵니다. 이 뜻은 업무용으로도 쓸 수 있고 자가용으로도 쓸 수 있고 캠핑용으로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즉 다용도로 사용이 가능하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자, 반대로 얘를 뒤쪽으로 쭉 밀어버리면요, 레일에 따라서 끝까지 밀려갑니다. 이렇게 쫙 밀려갑니다. 이만큼 밀게 되면은 이쪽에 엄청난 공간이 또 생깁니다. 자, 이거 보면 또 눕고 싶습니다. 얼만큼 넓은 공간이 나오는지. 이렇게 누워있으면 땅바닥에서도 누워서 잘 수가 있을 것 같아요. 4명은 충분히 넉넉하게 지낼 수 있는 공간이 나오는데요. 그 이유는 운전석, 조수석을 회전을 시켜버렸습니다. 듀얼 시트를 회전을 시킬 수 있는 곳은 두 군데밖에 없어요. 제가 알기로는 합법적으로 시킬 수 있는 곳은, 즉 저희 몬스터 캠핑 트레일러에서 듀얼 시트도 회전이 가능합니다. 요렇게 회전을 시켜놔야 황후 시트와 마주했을 때 여기에 엄청나게 넓은 공간을 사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정도면 뭐 거의 끝났다고 보면 되지 않습니까? 괜찮죠? 전동입니다. 요렇게 해서 팔 받침대 있죠? 여기에 버튼이 다 있어요. 그래서 얘를 요렇게 전동으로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요 기능, 요것도 버튼 하나로 움직거립니다. 자, 종아리 받침대, 종아리가 이렇게 올라옵니다. 이런 식으로 올라오죠. 자, 이렇게 올라옵니다. 멋지죠? 이런 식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운행 중에 정말 편안하게 다닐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전동이 가능하고요. 얘의 최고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열선 시트가 깔려져 있습니다. 열선 시트가 여기 여기 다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전기장판을 캠핑할 때 들고 다닐 필요가 없어요. 순정 브라켓에 그대로 꼽을 수 있게 브라켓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차에 있는 배터리를 활용해서 주행 중에는 열선 시트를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시동 꺼놓고 이런 열선 시트를 마음대로 틀다가는요, 차에 있는 배터리 금방 방전돼 보니까 캠핑을 하려고 하시면은 열선 시트 사용하려면 인산철 배터리를 장착을 하셔야 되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평탄화 시켜 보겠습니다. 자, 쪼가리 받침대 쫙 올리고, 아, 얘 난 너무 좋은데.
이렇게 앉아가도 돼요. 아무리 장거리라고 하더라도 진짜 편안하게 다닐 수가 있으실 겁니다. 엉덩이 부분이 뒤쪽으로 살짝 꺼져가 있기 때문에 착좌감도 매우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등받이도 자, 같이 넘어갑니다. 이렇게 같이 넘어가요. 자, 스위치가 팔 받침대만 있는 거는 아니고요. 조금이라도 편안하게 사용하시라고. 자, 여기에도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요렇게 눕힐 수도 있고. 자, 트렁크 여기도 있습니다. 이렇게. 자, 보십시오. 완전 뒤로 젖히고 얘를 이런 식으로 하면 입으십시오. 자, 올라옵니다. 평탄화가 진행이 되죠. 그러면서 딱 붙었습니다. 자, 이렇게 평탄을 하게 되면은 두 명은 충분히 누워서 지낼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괜찮죠? 자, 이 상태에서 조금 더 확장을 시키고자 한다면 헤드레스트를 이렇게 좀 밀어 가지고요. 이렇게 탁 확장을 시켜서 사용을 하면은 두 명이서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는 게 황제 시트입니다. 아시겠죠? 자, 이상으로 저희 몬스터 캠핑 트레일러에서 가지고 있는 컨셉, 정말 간단하게 차박을 하는데 불편함은 없어야 되고요. 자가용, 업무용, 캠핑용으로 다 써야 될 때 컨셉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수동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멀티시트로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나는 조금 더 편안하고 럭셔리하게 해야 되겠다라고 하시면 전동으로 작동되는 이 황제 시트, 그리고 업그레이드 된 황후 시트가 있습니다. 원터치로 해서 reclining이 되는 황후 시트를 선택을 하셔도 되고, 스타리아를 가지고 계시는데 듀얼 시트 회전해야 된다, 1열 회전해야 된다라고 하시면 요까지 모두 다 가능합니다, 여러분. 자, 저희는 항상 말씀을 드렸지만 일단 캠핑을 하면서 이 좁은 공간을 활용을 하려고 하면은 최대한 줄이고 필요한 것만 넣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여기에서 고객님께서 간단한 전기를 넣겠다, 파워 뱅크를 저기 넣어줘, 여기 넣어줘 하면 저희가 도와드릴 거고요. 이 시트가 정말 마음에 든다라고 하시면 언제든지 저희 쪽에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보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고객님들이 조금이라도 편안하게 캠핑을 할 수 있게끔 제가 발품 팔아서 최대한 최대한 신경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는 분명히 어제보다 나은 하루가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빨리마켓 가면 캠핑카도 있고,
빨리마켓 가면 카라반도 있고,
빨리마켓 가면 바이크도 있고.
빨리마켓 가면 농막도 있네.